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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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 다음 급식 시간이라 째기 애매하긴 해. 아, 애매하긴 해. 애매해. 오케이. 먹자.
야, 조신세! 어? 야, 저거 어떻게 턱으로 봤냐? 와. 아, 그냥 우리 짤래?
우리 그냥 째자.
야, PC방 갈래?
어, 가자.
그러니까. 어, 누나.
너네 뭐해?
야, 너무 예뻐. 이뻐가지고 이번에 전교회장 됐잖아, 이 누나. 너무 예뻐, 그지? 예쁘지? 야, 누나, 제 누나 예뻐서 뽑은 거 알죠? 제 친구도 50명 시켜가지고 누나 뽑은 거니까 50표는 제가 준 거예요. 그러니까 저 잘했죠? 잘했으면 저랑 데이트할래요? 매장 갈래요?
이름, 벌점.
아, 누나, 아직도 제 이름 모르면 어떡해요. 서운하게. 나 서운해. 데이트 해줘야 되겠다. 어떡해. 누나, 이거 뭐지? 오, 잠깐만.
어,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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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어, 허미남이요.
이름이 그게 뭐냐? 외우긴 쉽겠네. 어? 허미남?
아, 안녕하세요.
너 또 땡땡이 치고 있는 거야?
땡땡이라기보다는 힐링타임?
나는 학교에서 낮잠 자는 거 상상도 못했는데 너가 이사장 아들이긴 한가 봐?
소문 참 빠르네요. 내 입으로 소문낸 적도 없는데.
부모님 빼기 좋긴 좋다. 누구는 급식비 낼 돈도 없는데. 너 유명하더라. 전교생이 너 눈치 보는 걸로.
몰랐는데. 선배도 제 눈치 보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냥 골칫거리 그 이상 이하도 아니야.
나 골칫거리 아닌데. 허미남인데.
그래, 네 이름은 절대 안 까먹겠다. 허미남.
선배는 이름이 뭔데요?
글쎄.
야, 미나 일어나! 아, 미녀 누나도 있었네. 너무 예쁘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미녀예요, 이름이. 이름이 찐미녀야, 찐미녀, 진미녀. 이름이랑 얼굴이랑 매칭이 너무 잘 돼. 어? 미녀, 미남. 야, 미녀, 미남, 미남, 미남 커플이네. 야, 둘이 사귀어? 사귀면 되겠네. 오, 이, 요, 얼레리 꼴레리. 아니다, 아니다. 미녀 누나. 저랑 되겠다. 개 예뻐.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뻐. 둘이 같이 있지 마. 야, 너 올라와. 옥상으로 밥 먹게.
어? 진짜 이름이 미녀예요?
아, 몰라.
이름값 하네.
지훈아! 오! 나이스! 아싸! 야, 역시 이사장 아들은 다르네. 야, 이런 거 언제 준비했대? 오! 이거 손종원 셰프의 패밀리밀이네. 야. 오! 부드럽고, 새콤, 달콤, 짭짤. 그리고 완벽. 와. 이건 과카몰리랑 스리라차 맛인데, 이거 약간 캘리포니아 스타일인데?
넌 진짜 커서 셰프 되라.
아, 왜?
아, 아버지, 오늘 저녁 셰프팅 취소해주세요. 네.
와, 근데 이거, 이 맛은 뭐지?
이마트 24냐고?
하! 이 맛은 뭐냐?
아, 뭐. 뭐긴 뭐야, 손종원 셰프의 패밀리밀이지.
아, 진짜 왜 이렇게.
아하, 알립니다.
이건 뭐야?
집중! 나 영숙인데 나 외로워. 나랑 같이 밥 먹자.
아, 나이스. 나 가야겠다. 야, 쟤 졸라 예뻐. 영수! 영수, 나 갈게! 나도 외로워! 갈게! 나 간다. 가, 가.
넌 나고 난 너야, 넌 나고 넌 나야. 우리가 닿으면 둘은 서로가 될 거야. 그리 너무 좋아. 오그라든다는 말은 누가 만든 걸까?
깜짝이야.
<clears throat>
너 언제부터 여기 있었어? 급식실은 왜 안 가고?
아, 저 배 안 고파서요. 선배는요?
나? 나는 아침을 많이 먹어서 배불러서.
저도 점심 안 먹었는데 매점 갈래요? 제가 살게요.
내가 너랑 밥을 왜 먹어?
싫음 말고요. 근데 미녀는 뭐 좋아해요?
야! 내 이름 가지고 놀리지 마라!
아, 엄지 왜 안 깨고 간 거야?
2, 3, 6, 6? 8인가? 어? 8인 것 같아. 아닌가? 2, 3, 8. 2 곱하기 3은 8. 8인 것 같아. 야, 허미남. 샌드위치. 잘 먹었다.
나 아닌데.
진짜 너 아니야?
뭐 지훈인가 보죠.
그래, 그럼.
네. 저 갈게요.
미남아, 나는 너 솔직한 모습이 좋던데. 난 항상 내 초라한 모습 숨기기에 바빴거든. 내 이름도 그래. 늘 나랑 안 어울린다고 생각했어. 근데 넌 나랑 다르더라. 너는
좋아해요.
어?
솔직한 모습이 좋다면서요. 지훈이랑 잘 되는 거 아는데 그냥 제 마음 고백하는 거예요. 고백은 내 마음이니까. 좋아해요.
살자들의 학교에 루돌프의 등장이라. 재밌어지겠는데.
어, 허민아.
어?
너 여기 왜 있어?
아, 또 잠들었다. 뭐 잠들어서 여기 있는 거죠?
너 벌점이야. 이제 이런 것도 의미 없나?
축하해요.
고마워.
이제 지훈이랑은 어떻게 데이트하시게요?
<laughs> 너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 와, 보기보다 순진하다니까? 지훈이 내 친구랑 사겨.
네?
미남아, 보고 싶을 거야?
그러면 누나 저 누나랑 똑같은 대학 가면은 우리 사귈 수 있는 거예요?
글쎄, 미녀는 항상 미남을 기다리는 법이지.
그때는 누나라고 안 불러요.
그럼 뭐라고 부르게?
자기?
<laughs> 뭐?
<laughs> 아, 나 공부해야겠다. 자기!
아.
자기?
누나 친구 중에 그 영숙 있잖아요.
응.
아, 그 누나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 그 누나 사귀면 안 돼요?
영숙이?
네, 번호 알려주시면 안 돼요?
네가 물어봐.
예쁘다. 누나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어째 미녀지 이름이?
고마워.
아니, 허미남이 이름도 미남이잖아요. 누나도 미녀고 둘이 잘 어울려요. 솔직히 미남이 좀 마음에 있다, 그죠? 아, 허미남 PC방 가자고. 아니, 갑자기 왜 공부 열심히 하냐? 아, 나랑 놀자고. 야, 아, 이거 왜 이래?
아,
야, 왜?
아, 아, 잠깐만.
왜? 왜? 아, 선생님! 이게 이상해요! 뭐야!